라디오 큐티. 매일 아침 이 시간은 말씀 중심, 예화 중심, 나침반 출판사가 발행한 큐티책 김장환 목사님의 경건생활 삼백육십오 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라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본질을 꿰뚫자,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한 대학의 수의학과 강의 시간에 교수가 학생들에게 문제를 하나 냈습니다. 한 경주마가 달리던 중에 넘어져 쇄골이 부러지는 상황이 발생했네. 수의사들은 이 말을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 한 학생이 손을 들고 대답했습니다. 먼저 움직이지 못하게 통으로 깁스를 한 뒤에 뼈가 붙도록 해야 합니다. 교수는 정답이 아니라고 말했고 또 다른 학생이 손을 들었습니다. 먼저 붕대로 압박을 한 뒤에 항생제로 처방을 해야 합니다. 교수는 역시 정답이 아니라고 밝힌 뒤에 말을 이었습니다. 만약 누가 나에게 와서 자기 말이 쇄골이 부러졌다고 하면 나는 기자들부터 부를 것세. 왜냐하면 쇄골이 있는 말은 지금까지 한 마리도 없었거든. 교수는 어떤 문제를 접하게 돼도 가장 중요한 본질을 놓쳐서 안 된다는 사실을 학생들에게 전하고 싶었습니다. 신앙생활의 갈등과 교리의 작은 차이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믿음과 구원, 신앙생활의 본질을 기억하십시오. 반드시 복되고 형통할 것입니다. 주님, 가장 중요한 것은 영을 살리는 구원의 문제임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기준은 절대로 신뢰하며 사십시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민산웅이었습니다.